트라이캠프에서 나온 신제품 더블 폴딩 파라솔 60인치와 52인치가 있습니다. 두 번 접는 파라솔 예약 판매, 파라솔과 월이 다 같이 출시되었습니다. 예약을 하면, 선입금 시키고 예약을 하면, 상세히 한번 볼까요? 이게 유튜브에 더블 폴딩 파라솔을 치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각자 유튜브에서 참조를 하시고요. 예, 예약을 받아서 선입금 시키면 7월 중순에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 벌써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몇 분 주문 들어왔네요. 52인치가 나오고 60인치가 나왔습니다. 오, 솔무늬로 됐네. 너무 기대되는데요. 제가 상세한 설명은 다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서 들어가 보시면 보실 수가 있고, 이게 두 번 접는 거라서 차 안 트렁크나 뒷 의자에도 잘 들어갑니다. 옛날에는 52, 62인치가 커서 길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와, 8년간 개발한 폴딩 파라솔이라고 합니다. 기대합니다. 네, 아름답고 좋은 가격으로 조금이나마 또 저렴하게 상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